제가 평소에 영상 편집할 때 사용하는 노트북은 레노버에서 만든 게이밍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어요. 국산 브랜드가 아니니까 에이에스에 있어서는 아쉬울 수밖에 없지만 가성비가 좋고 만듦새가 좋아서 제가 영상 편집용 노트북 고를 때도 이 레노버 제품을 구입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얇고 작고 가벼운 노트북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얼굴만한 노트북 레노버의 요가 에스 칠사공입니다. 노트북에 관심 있으신 분은 이 요가라는 브랜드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통 요가 그러면 관절이 이렇게 막 꺾이고 이런 걸 상상하잖아요. 그래서 원래 요가는 힌지가 삼백육십 도까지 꺾이는 제품들의 상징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요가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해서 다 삼백육십 도 꺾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초슬림에 힌지가 백팔십 도까지 이렇게 꺾이는 S 시리즈하고 삼백육십 도까지 꺾이고 펜을 사용할 수 있는 컨버터블의 약자인 C 시리즈, 그리고 올인원 모델인 A 시리즈로 출시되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S는 초슬림, C는 투인원, A는 올인원 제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리뷰하게 될 이 제품은 인텔의 최신 십 세대 씨피유가 들어가 있는 S 시리즈 레노버 에스 칠사공입니다. 이 에스 칠사공은 십오 점 육 인치하고 십사 인치 두 가지 모델로 나오는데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십사 인치 제품이에요. 인치가 십사 인치라고 하는 거는 제품 크기가 십사 인치라는 게 아니라 제품을 이렇게 열었을 때 디스플레이의 크기가 십사 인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십사 인치 모델이라고 해도 이 요가 에스 칠사공이 조금 더 제품 크기가 작아 보이는데 상하 좌우 베젤의 두께가 얇아서 그래요. 그래서 십사 인치 노트북 치고 크기도 작고 두께도 진짜 얇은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으로 이 제품을 보면 재질이 알루미늄이거든요. 요즘 노트북 재질의 추세는요, 알루미늄 합금이냐 마그네슘 합금이냐 이 두 개로 보통 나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 칠사공이 알루미늄이라는 데는 한 세 가지 정도 의미를 담고 있어요. 첫 번째로 알루미늄은 마그네슘 대비 외관이 조금 더 고급스럽고요, 무게가 조금 더 무겁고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보통 알루미늄 재질의 노트북은 무게를 조금 포기하더라도 외관을 고급스럽게 하고 싶고 가성비 노트북에 많이 쓰는 재질입니다. 그래서 마그네슘 재질을 쓴 노트북을 처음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거는 플라스틱인가 싶을 정도로 저렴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데 알루미늄은 딱 봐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난다는 장점이 있죠. 제품의 무게를 재보니까 스펙상으로는 일 점 사오 킬로그램인데 재보니까 한 일 점 사칠 킬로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십사 인치 크기치고는 무게가 좀 무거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내장 그래픽카드의 마그네슘 재질일 때 얘기하는 거고, 이 제품은 알루미늄 재질의 별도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모델이에요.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성능입니다. 이 제품의 성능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인텔의 십 세대 프로세서인 Ice Lake라는 칩셋이고, 두 번째는 엠엑스 이오공이라고 하는 외장 그래픽 카드예요. 일단 씨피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제품은 아이 파이브하고 아이 세븐 두 가지 모델 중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리뷰할 때 사용된 모델은 아이 세븐 모델입니다. 그래서 아이 세븐이 아이 파이브보다 한 이십만 원 정도 더 비싸기 때문에 가성비에 어느 정도 초점을 맞춘 제품이니만큼 아이 파이브가 훨씬 더 제품의 아이덴티티에 좀 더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같은 아이 파이브를 하더라도 데스크탑과 좀 비교하기 어렵지만 시네벤치 알 이십 측정 결과로는 천오백에서 천육백 점 사이로 나왔고, 이 정도면은 오피스 작업이나 포토샵 정도 작업하기에는 차고 넘치는 성능입니다. 그리고 이 Ice Lake 씨피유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여기 있는 그 내장 그래픽 카드 성능이 크게 향상됐다는 점인데요. 근데 이 제품은 내장 그래픽 카드가 아니라 별도 그래픽 카드가 탑재된 거에 대해서 조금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별도 그래픽 카드가 탑재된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내장 그래픽 카드가 성능이 아무리 뛰어나도 지금 별도 그래픽 카드를 탑재한 게 성능이 좋은 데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엠엑스 이오공 그래픽카드 기준으로 첫 번째는 내장 그래픽카드보다 외장 그래픽에 최적화된 프로그램들이 훨씬 더 많고요. 두 번째는 씨피유에 그래픽 사용을 하기 위한 별도의 전력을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하고, 그리고 엠엑스 이오공은 십오 와트와 이십오 와트로 나뉘는데 이 제품은 이십오 와트를 탑재했다는 점이에요. 보통 십 세대 인텔 아이 세븐의 내장 그래픽카드 그래픽 점수를 보면 한 이천사백 점에서 이천오백 점 정도 되는데, 지금 이 엠엑스 이오공의 그래픽 점수는 쓰리디마크 기준으로 삼천칠백 점이거든요. 대충 점수로만 봐도 일 점 오 배 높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면 그 차이가 더 많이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게임 만드는 회사하고 그래픽카드 회사하고 같이 제휴해가지고 게임을 많이 만드는데, 요즘 만들어지는 게임들은 대부분 엔비디아라고 하는 그래픽카드랑 같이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같은 점수라 그래도 내장 그래픽카드로 하는 것보다 엔비디아에서 만든 그래픽카드로 하는 게 게임할 때 훨씬 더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이런 거는 게임뿐만 아니라 뭐 프리미어 프로와 같은 동영상 편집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내장 그래픽카드는 하드웨어 가속이라고 하는 게 안 되거든요. 이 제품으로 프리미어를 켜가지고 설정을 확인해보면 쿠다 가속이라고 하는 하드웨어 가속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원래라면 씨피유 혼자서 일을 다 해야 되는 게 내장 그래픽카드라면 이렇게 별도의 외장 그래픽카드가 이 쿠다를 지원하게 되면 씨피유는 씨피유가 할 일을 하고 그래픽카드는 그래픽카드를 할 일을 하고 이렇게 따로따로 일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씨피유의 부담이 줄어들게 되고 속도가 빠르죠. 똑같은 엠엑스 이오공이라고 해도 십오 와트가 있고 이십오 와트가 있는데 두 개 성능 차이가 삼십 퍼센트 이상 나거든요. 이 요가 S 칠사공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와트 고성능 모델을 탑재해가지고 십오 와트랑 급이 다른 제품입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배터리예요. 이게 저전력 씨피유를 탑재한 모델이니만큼 고전력 씨피유에 비해선 배터리가 훨씬 더 오래 가거든요. 보통 이런 제품들은 어댑터 안 들고 다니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별도 어댑터도 제가 무게를 측정해봤는데 이백 그램 초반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그거 들고 다니면 좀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제조사에서는 배터리를 오래 가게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면 전원을 연결했을 때보다 전원을 연결 안 했을 때 성능을 확 낮춰버리면 그만큼 당연히 배터리가 오래 가겠죠. 모바일 마크 기준으로 테스트를 해보면 한 열다섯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똑같은 시간 사용 가능한 노트북하고 비교했을 때 성능이 전원 연결했을 때보다 훨씬 덜 떨어집니다. 인텔에서는 아테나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어느 최소 기준을 통과한 제품들에 대해서 별도의 인증 마크를 주고 있어요. 이 제품은 그 아테나 인증 마크를 받은 건데, 충전기를 연결했을 때와 연결하지 않았을 때 성능 차이가 많이 안 나는 제품들이 이 아테나 프로젝트의 특징이거든요. 그러려면 당연히 배터리 소모가 증가하게 되는데 이 제품은 배터리도 육십이 와트 아워짜리를 탑재했어요. 십사 인치 노트북에서는 배터리 용량이 보통 사십에서 오십 와트 사이에 이렇게 탑재를 하는데 얘는 육십이 와트 아워가 탑재가 돼가지고 밖에서 사용하기에 훨씬 편리합니다. 이런 어댑터를 안 들고 다녀도 된다는 거는 진짜 큰 장점이겠네요. 그 외에 몇 가지 특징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 첫 번째론 제 안면인식 기술이에요. 이 제품은 보안 기능에 지문인식 같은 건 지원하지 않지만 그거보다 더 편리하고 좋은 안면인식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 얼굴을 이렇게 비추면 바로 윈도우로 들어가집니다. 이게 카메라만 달려있다고 다 지원하는 게 아니라 적외선 카메라가 달려있어야 이 기능을 지원하는데, 지문인식보다 훨씬 속도가 빠르고 얼굴만 비추면 바로 로그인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해요. 그 다음에 노트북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또 디스플레이인데, 이 제품은 디스플레이의 밝기가 진짜 밝은 편이에요. 그리고 힌지가 이렇게 백팔십 도로 휘어지기 때문에 회의실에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눕혀놓고 같은 화면을 볼 때 진짜 편리해요. 디스플레이의 밝기에 대해서 좀 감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요 사백 니트가 넘어가면 디스플레이가 진짜 밝은 거거든요. 그리고 보통 노트북의 밝기가 이 삼백에서 사백 니트 사이고요. 좀 어두운 노트북은 삼백 니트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제품은 풀에이치디 기준으로 사백 니트, 포케이 지원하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오백 니트로 밝기가 정말 밝은 편이죠. 그리고 어두운 곳을 어둡게, 밝은 곳을 밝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에이치디알 영상 규격인 돌비 비전이라는 걸 지원을 하고요. 해상도는 십사 인치 크기에 풀에이치디면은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스피커의 경우에는 이 제품은 여기 양쪽에 스피커가 이렇게 하나씩 있죠. 스피커가 제품 밑에 이렇게 탑재된 게 아니라 상단에 이렇게 양쪽 끝에 있어가지고 소리의 왜곡이 적고 돌비 앳모스 인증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들어봐도 소리의 품질은 십사 인치 노트북급에서는 정말 훌륭한 편이에요. 다만 크기가 좀 작은 노트북이니만큼 확장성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램이 제품에 붙어있는 온보드 방식이라 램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별도의 램 뱅크가 없고요. 저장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에스에스디 중에서도 속도가 빠른 방식인 엔브이엠이 방식을 지원하긴 하고 용량도 오백십이 기가에서 일 테라 사이 선택은 가능하지만 용량 확장을 할 수 있는 별도의 엠 투 슬롯은 없어요. 그래서 기본 사양으로 구매를 하고 나중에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이 좀 아쉬울 수 있겠네요. 외부 입출력 단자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일 이 세대를 지원하는 A타입 두 개하고 썬더볼트 쓰리를 지원하는 유에스비 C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유에스비 자체 확장성으로만 보면 뭐 십사 인치라는 걸 생각하면 그렇게 아쉽진 않지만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나 이런 에스디 카드를 삽입할 수 있는 슬롯이 없고 에이치디엠아이라든지 유선랜을 꽂을 수 있는 포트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걸 사용하려면 별도의 어댑터나 허브 이런 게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좀 정리를 하자면 인텔의 열 번째 세대인 아이 파이브나 아이 세븐이 들어가고 외장 그래픽 카드인 엠엑스 이백오십에 배터리나 무게, 마감 이런 걸 생각하면 백만 원대 초반대라는 가격은 뭐 레노버답게 아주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해외 브랜드인 만큼 에이에스를 편리하게 받을 수는 없지만 서울에 계시면 그런 단점들도 어느 정도 희석될 수 있고 인텔의 다른 십 세대 씨피유를 탑재한 제품들하고 비교했을 때 가성비가 좋은 편입니다. 특히 아이 파이브 모델이 아이 세븐보다 이십만 원 정도 저렴하니까 가성비에 있어서는 아이 파이브 모델이 훨씬 나을 것 같네요. 이번 영상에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거나 뭐 확인했으면 좋겠는 거 이런 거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확인해보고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괜찮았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더 많은 노트북이나 아이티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